와, 이젠 뭐 <laughs> 친척 보내달란 말도 안 하시네.
<laughs> 다 아는 사람들인데 뭐. <laughs>
아저씨 나는 잊으면 안 돼.
조인 타라고 조인.
탔어 이미.
전화 한번 때릴게.
그 우리 도깨비 포코를 안 올려줘.
지금 울렸는데요?
오, 네.
근데 카메라 혹시 위치 확인되는 사람?
어? 이걸? 고요 일단 사이트 안.
전화 한 번 더.
너 중간 이거 총 디엠알인 줄 알고 그냥 나, 나눠 쐈어. 오씨. 고양 눈 마주치. 고요 이쪽에.
짤 뮤트 아니 짤 뮤트래.
고요 이쪽.
짤 밴딧.
고요 이쪽에.
고요도 개피예요. 고요 오.
나이스.
나이스.
그
아니 근데 웃긴 게 또 맨날 같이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뭔가 모르게 이상하게 타이밍이 다 맞아.
나는 진짜 궁금한 건데 도대체 왜 기는 거야? 왜?
모르겠어.
말이 없어도 들어가는 타이밍이 맞아서.
어? 아니 캠 안 봐요.
녹잘 녹잘 디퓨저 다운.
아, 바깥에 자칼 있어, 자칼 있어.
이 회. 야 피즈가 야 피즈가 로테 떨어졌다.
외부 자칼.
야 개고맙다 야.
미주기님, 미주기님 뒤쪽에 그 문 뚫고, 큰 문
넹?
슬래시 다운.
뚫고 나가서 봐요. 뒤쪽에 큰 문 뚫고 나가서 왜 아프려면 그거.
에스아이티 창문 하나.
일단 한 대 맞으면 뒤져요.
빨간 핑.
앞에 알아요? 비사이트.
라이언 라이언 B 사이트.
나이스, 잘랐어.
라이언 죽임.
라이언 컷, 라이언 컷. 라스트 외부.
야 나 영 킬인데 이 킬이랑 점수 똑같아.
나이스.
브리핑 너무 좋아.
와.
당신 발 밑에 있는 거 아니야?
옷장에, 옷장, 옷장.
소리 나는데? 야?
왼쪽.
와! 뭐야?
옷장, 옷장이야. 쌤, 옷장이요.
옷장이 어딘지 몰랐어.
작다, 여기. 아, 옷장 아니구나? 옷장 아닌가?
몰라요, 이거 뭐라고 부르는지. <laughs>
짝, 옷, 설치하려고.
여기 있다 여기. 나 죽은데 예고.
다 네.
복도 복도 쪽.
인간 드론.
조용 조용.
아니, 그러게 내 푸바오 돌아버렸다.
아니, 나 죽은 데라고 하시면은 어딘지 몰라요.
<laughs> 진짜 내 데스마크 그대로 있었긴 했는데.
어, 여기 아까 거기잖아. <laughs>
<laughs> 아 맞다 아까 거기.
응.
아까 거기라고 했어요.
도, 도, 도대체 저 방의 이름 아직도 무엇인가?
<laughs>
이제부터 저 방 이름 아까 죽은 대로 하겠습니다. 아니요, 더 죽은 대로 하겠습니다.
에코, 에코, 씨. 에코, 에코, 아쿠아.
와, 내 드론 부수려고 그걸 벽을 넘었어?
에코, 아쿠아. 에코, 아쿠아.
에꽉꽉. 아이 꽉꽉. 우와, 뭔가 발음 좋다. 에꽉꽉.
뭐, 뭐, 과?
<laughs> 에꽉꽉.
에코, 아쿠아. 에코, 아쿠아. 에코, 아쿠아.
뭐 여자친구 데려온겨?
오! 씨발, 놀래라.
페이지 있는 것 같은데.
에코님 자리를 옮기셔야 될 것 같은데?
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아, 괜찮, 괜찮. 여기 다리 안 나와요. 각 안 나와요.
가스탄으로 잡으셨네.
레스 하나 앞 그대로 가.
힙이에요, 히바나.
저 계속 이렇게 저희 기역자 보고만 짜면 돼요. 딴짓 안 해도 돼요.
나이스. 히바나 짤.
에,
와, 놀래라 이 씨발.
애쉬 컷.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일 층.
일 층.
나이스.
나이스.
북한 미션 받았어야 되는데.
어? 더, 대통령 전용기?
어? 뭐야?
이거 왜 나와?
전용기 뭐야?
오?
이거 왜 나와?
우와.
아야, 이거 패치하면서 로테이션 돌았나 보다. 와.
우와.
우와. 와, 겁나 오랜만에 한다, 이거.
전용기 진짜 오랜만이다. 우와.
진짜, 진짜 오랜만에 한다. 글라사 해야지.
야, 이건 뉴비들 이 맵 알겠나? 카메라 던져놓으면 카메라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대 얘들.
미쳤다, 진짜.
근데 이 맵의 고질적인 단점이 외부캠이 없어.
외부캠 있음.
칼리 나왔다, 칼리.
발키리가 어떻게 던졌어, 이거?
어떤 발키리 그냥 꼬리 붙인 거 아니에요?
맞아요.
발, 발키리 어떻게 던졌어, 이거?
이거 그 삼 층에서 trapdoor 열려있는 거 있잖아요.
그거 어 삼 층에서 던져져요.
아, 저기 앞으로.
붙였어요?
계속 찍어.
아, 그럼 왜, 왜, 왜 깨요, 이거? 깨면 안 돼.
잘못 잘못 눌렀어.
아, 깨가지고 제 위치 걸림.
So, I'm sorry, but I love you. 내가 제발.
겁나 찍어.
이거 거짓말.
올라오는 거 원래 잡으려 했는데.
Sorry, sorry, I'm so sorry.
겁나 찍어. 안 찍혀.
I'm so가 미안하면 I'm so sorry.
어?
근데 안 막혀네 발키리 캠 이거.
어, 일 층에서 올라와요? 그거, 저희, 그거 어디냐. 요 앞에서, 일, 아니, 어디에, 뭐야. 미라 여기 있어. 저 앞에 복도에서 올라와요, 저 복도.
제자리니까 제가 여기.
올라온다, 올라온다. 애쉬, 애쉬, 엘, 애쉬, 애쉬 저 계단. 요 앞에 계단, 요 앞에 계단.
아, 그쪽 계단.
오케이.
이쪽 말고.
와, 칼리! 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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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애쉬 뗐잖아요, 제가.
와, 애쉬. 애쉬 피 이십오.
오케이. 오면 제가 옆, 옆벽으로 싸, 옆벽에.
잡으려, 잡으려 한 건데 헤드 못 땄어요.
거기 칼리 맞을 수도 있어요. 미라님, 조심.
칼리 날라오면 내가 쏘면 돼 다시.
드론 굴러온다, 드론 굴러온다, 드론 굴러온다.
나이스. 블리자 같은.
뭐야, 왜 마이소리가 왼쪽에서 나?
어디 갔어?
응?
와, 진짜 맛있겠다.
지금 자리만 지켜, 자리만 지켜. 다른 데 뛰지 말고 자리만 지켜. 자리만 지켜요.
얘네들 어디에서 outplay 하지? 어! 새끼! <laughs> 지하로 왔어.
캐주얼에 빈민가도 추가됐는데요?
빈민가 나왔다고요?
어디에요?
빈민가랑 요새가 추가됐어요, 캐주얼.
아, 그래요? 로테이션 그렇게 돌았다고?
별장이랑 마철루랑 타워가 빠지고.
지금 앞대가리
야!
마철로 빠진.
야, 우리가 야, 확인.
아까 저희 처음 했던데? 저희 제일 처음에 스모크. 제일 저희 제일 처음 했던데 스모크.
야, 우리 죽어, 야, 아까 죽었던데 브리핑을 못하게 됐어. 어. 아까 죽었던데. <laughs> 아까 죽었던데. 아직도 궁금한 그곳. 아직 아까 죽었던데. 뒤로 돌았다. 우와.
우와. 이걸
심리전.
와, 이것을 말이 우리 우리의 어 우리의 뭐다 민속놀이가? 그거 강강술래.
오, 좀 지렸다. 약간 겉멋. 아.
건번 건번.
마상.
야,
이런 건 도박 아니겠소.
어.
아저씨, 그건 아니야.
와, 피해 못겠다.
개까비 개까비.
누, 누구한테 있어? 디퓨저.
저기 아마.
아!
노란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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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있어. 이겼다, 이거 이겼다, 이거 이겼다, 이겼다.
어, 뭐야? 아, 이, 이게 맞는다고? 레게노 성광 존나 매겼는데.
난 또 내려가겠어.
아, 이건 좀 아니지.
아, 한 명 남았다. 방패들이 큰 희생을 했습니다.
아, 이게 이게 앉아서 헤드 맞았다. 앉지 말걸.
아저씨, 아저씨, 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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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
아바로 형님 성공할 수 있겠어?
아, 서마이트님 잠깐만 하지 마라. 서마이트님 잠깐만 보지 마라. 우리 아마로 큰 그림.
발차기! 아!
야, 예술, 야, 예술 점수 백 점.
뭐야?
하나 잡았고 에이스. 아, 여기 아, 노마드 노마드 화장 노마드 화장실.
어, 씨. 아이큐, 아이큐. 옐로우
노마드 화장실.
오빠저지 노란핑.
노마드 죽었나?
아이큐 조심하세요.
뭐야 저거?
노마드 레드핑 노마드 화장실 안에 있어요.
지나올라는 거 같아요.
예, 못 나가요 그쪽으로.
한 명
어, 제가 밟았어요.
노마도 나머지.
나이스.
나이스.